자, 세 번째로 그의 이름에 왕적 신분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17장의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새 이름을 받습니다. 아브람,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에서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름이 바뀌는 경우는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새 역사를 시작하시겠다는 공포 장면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누구의 이름까지 바뀌어요? 아내의 이름까지 바뀌죠. 사래는 사라가 됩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이런 사라는요, 원래 나의 공주라는 좀 다소 오글거리는 이름을 가졌어요. <laughs> 아마 왜 그러냐면 귀족 집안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인칭 대명사가 제거되고 그냥 공주가 됩니다. 이런 무슨 뜻일까요? 사래가 한 사람의 공주에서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진짜 공주가 됐다는 뜻이에요. 공주는 누구랑 결혼합니까? 왕이랑 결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로 사라는요, 공주가 돼요. 그녀는 진정한 왕이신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게 되며 왕들을 낳게 됩니다. 언약 자손의 어머니가 됐으니 공주인 거죠. 뿐만 아니라 사라는요, 다만 왕을 낳는 역할만 한 것이 아니라 왕의 딸이 됐어요. 하나님의 딸, 공주가 된 것이죠. 아브라함은 왕이고 사라는 왕비, 공주입니다. 네 번째로 20장에 등장하는 아비멜렉과의 사건이에요. 아브라함이 재벌은 남 못 주고 또다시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인 사건이 등장합니다. 12장하고 똑같은 사건이죠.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 정말 아브라함은 참 연약한 사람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는 자주 넘어지고 같은 실수를 반복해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 생명을 지켜보려고 했죠. 그를 지켜주신 건 언제나 하나님이셨죠. 어쨌든 이번에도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아내 사라를 또 뺏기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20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2절을 보시면 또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하니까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서 사라를 데려갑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 현몽하십니다. 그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기겁을 하고 다시 사라를 돌려주고 아브라함이 그 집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지난번과 유사한 사건 경위입니다.
이번에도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 잘못 건드렸다가 한 나라의 왕이 죽을 뻔합니다. 아브라함 잘못 건드리면 한 국가와 왕실 전체가 몰살당합니다. 그는 분명히 왕보다 셉니다. 아브라함은 왕의 지위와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